저는 심장수술 후 예정보다 하루 일찍 퇴원했습니다. 집에 돌아와 침실 문을 열었을 때 아내와 모르는 남자가 제 침대에서 뒤엉켜 있었죠. 하지만 저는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다. 조용히 집을 나와 단 몇 시간 만에 완벽한 복수를 시작했거든요. 모든 계좌 동결, 집 자물쇠 교체, 차량 회수. 아내는 이십오 년간 자신이 모든 걸 소유하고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 모든 것은 제 손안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아내가 정말 몰랐던 충격적인 비밀이 하나 더 있었는데 바로 제가 아내 부모님의 아파트 대출금을 몰래 갚아주고 있었다는 거였죠. 아내가 현관에서 통곡하며 문을 두드릴 때 저는 길 건너편에서 커피를 마시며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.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. 진짜 복수는 따로 있었거든요. 이 믿을 수 없는 이야기의 전말이 궁금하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서 긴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.